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토론토 랩터스 전문 채널을 꿈꾸는 랩터스톡의 로이스터입니다. 벌써 백오십 화가 되었는데요. 이번 한 주도 지난 한 주간 있었던 경기들에 대한 리뷰와 선수들에 대한 리뷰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토론토 랩터스 참 정 많은 구단입니다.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었던 지난 한 주였는데요. 일단 홈팬들의 기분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개막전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 랩터스의 선수이자 영원한 랩터스맨 드로잔과 우승 감독인 닉 널스를 위해서도 일 승씩을 헌납하는 정 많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라야코비치 감독의 랩터스, 아무래도 공을 적게 가지고 패스를 많이 하는 식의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템포가 빨라지다 보니까 턴오버도 늘어난 모습입니다. 그리고 삼 점슛 생산력 역시 부족한 것은 랩터스가 꾸준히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야 될 모습이지만 일단 변화를 갖고 좀 더 빠른 농구를 추구하는 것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력도 의외로 탄탄해 보이는데 이게 클러치 상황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인다면 결국 랩터스 오 할 승률을 기록하기도 어려울 것 같다는 조금 우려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랩터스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와의 홈 오프닝을 아주 기분 좋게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최근 십이 년간 구 승 삼 패로 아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미네소타를 상대로는 홈에서 십구 연승이라는 nba 최장 기록도 갖고 있습니다. 이날 데뷔전을 가졌던 슈레더는 이십이 득점 칠 어시스트로 최고의 활약을 보였고요. 밴블릿의 샐러리가 사십 밀리언이 넘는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야말로 혜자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카티 반즈 오 블락을 기록하면서 커리어 하이 타이 기록을 세웠는데요. 십칠 득점 팔 리바운드 오 어시스트 오 블락, 공수에서 정말 멋진 활약을 펼쳤습니다. 또한 한 명의 선수가 공수 겸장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지 아누노비였습니다. 삼 점 슛을 여러 번 넣어주면서 육 리바운드 이 스틸 삼 블락으로 확실히 왜 어느 팀에서도 탐낼 만한 고급 인재인지를 보여준 오지 아누노비였습니다. 네, 아치우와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 확실히 개막전의 승리는 랩터스 팬들에게는 기분이 좋은 그런 승리가 되겠죠. 이어진 불스와의 경기, 박스 스코어만 보신 분들은 뭐 아쉽게 연장 승부 끝에 패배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진짜 오합지졸 최악의 모습을 보여준 끝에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 가운데에서도 반즈는 트리플 더블로 팀을 단단하게 지켜줬는데요. 이십이 득점 십 리바운드 십 어시스트 이 블락을 기록했습니다. 네, 이 트리플 더블을 통해서 반즈는 랩터스 역사상 멀티 트리플 더블을 거둔 선수 중 최연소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랩터스의 벤치 기회를 받고는 있지만 아직은 좀 아쉬운 모습이 많은데요. 말라카이 플린, 그레이디 딕, 그리고 맥데니얼스 삼 인 모두가 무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또 슈레더 같은 경우에는 개막전에 뜨거운 슛감을 이어가지는 못했지만 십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요. 네, 사 쿼터 도중에 오지 아누노비가 부상으로 라커룸 들어가면서 좀 급격히 분위기가 기운 감이 있었는데 뭐 실망스러운 경기였습니다.
Back-to-back으로 이어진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의 경기, 하든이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랩터스 칠 점차 패배를 거두고 말았습니다. 제가 이제 랩터스 톡을 하면서 좀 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tiebreaker인데요. 앞으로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tiebreaker 역시 랩터스가 불리한 입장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또 슈레더는 지난 경기에 이어서 연속으로 더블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십오 득점 십 어시스트 그리고 턴오버는 한 개밖에 하지 않았는데요. 네, 야투율이 아쉽지만 이 연봉에 이렇게 더블 더블 해주는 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트리플 더블을 거뒀던 반즈가 이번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주전 오 인방이 모두 슛감이 좋지 않은데 혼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야투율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신인 그레이디 딕 이십팔 분을 출전하면서 십육 득점, 본인의 장기인 슛을 마음껏 보여줬는데요. 앞으로도 출장 시간이 늘어날 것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닉 널스 감독의 이제 적으로 된 닉 널스 감독의 첫, 어, 스코시아뱅크 아레나의 등장이었는데, 네, 지난 시즌에 삽질이 너무 커가지고 우승 감독인데도 그렇게까지 막 환영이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선수 리뷰입니다. 데니스 슈레더 스타팅으로 꾸준히 출전하면서 본인의 장점을 잘 드러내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어시스트 같은 부분에서 워낙 잘해주다 보니까 밴블릿이 하나도 그립지 않고 되려 밴블릿보다는 슈레더가 이제는 더 팀에 잘 맞는 핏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경기 내에서도 활약도 활약이지만 경기장 밖에서도 좋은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고요. 또 밴블릿이 없어서 그런가 반즈가 성장하는 효과도 간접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밴블릿이 없어서 좋아진 거를 늘 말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 선수 트레이드로 에셋을 참 챙길 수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은 남네요. 스카티 반즈와 시아캄 둘의 지난 한 주는 극명하게 갈렸는데요. 반즈 같은 경우에는 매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진짜 팀의 일 옵션이라고 해도 과장은 아닌 그런 상황이 됐고, 시아캄은 지난 한 주 한 번도 이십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올 엔비에이를 노리면서 슈퍼맥스를 노리고 있는 선수로서는 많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네, 스카티 반즈가 왜 언터처블이었는지 지난 한 주의 경기를 보셨다면 모두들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사 년차를 맞이하는 선수들이 연장계약을 하나둘씩 하고 있는 가운데 말라카이 플린과 프레셔스 아치와 나란히 연장계약에 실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본인들의 가치를 잘 증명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사실 이 두 선수의 몸값이 어느 정도일까? 개인적으로 말라카이 플린은 얼마든지 또 가드 포지션이기 때문에 신인을 잘 뽑으면 대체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아치와 같은 경우는 피지컬이나 포텐셜은 좋지만 비큐가 낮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을지 가늠이 안 잡힙니다. 네, 지난 사람들 욕하면 안 되지만 그동안 백업 포인트 가드 하나 못 키운 닉 널스가 참 원망스럽습니다. 일단 이번 시즌에 플린 뭔가 출장 시간은 받고는 있지만 닉 널스 감독 아래에서 시간을 받지 못하다가 이렇게 기회를 받다 보니까 뭔가 해내야 하는 그런 압박감이 좀 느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긴장감이 풀린다면 본인의 역할만큼은 좀 어느 정도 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프레셔스 아치와 물론 운동 능력도 좋고 하이라이트를 잘 만들어내긴 하지만 상대의 오펜스 차징 유도에 아직도 잘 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첫 시즌 성장한 모습을 보인 이후로는 계속 정체됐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냉정하게 말해서 프레셔스 아치우아가 엔비에이에서 주전급 선수가 될 수 있을까? 아니, 당장 부셰이보다 나은가? 라는 말에 선뜻 답을 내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기타 뉴스입니다. 서지 이바카, 디제이 푸지만이라는 이름으로 신곡 What It Do Baby를 발표했는데요. 카와이 레너드의 What It Do Baby의 영감을 받아서 리믹스해서 작곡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랩터스, 반즈와의 삼 년차 팀 옵션을 실행하면서 반즈와의 계약을 쭉 이어가게 되었는데요. 스카티 반즈가 평균 득점에 한 일, 이 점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max 계약을 할 만한 선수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일단 이 What It Do Baby 신나는 African 리듬의 음악으로서 네, 제가 봤는데 조회수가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가서 한 번씩 꼭 들어줍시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 스케줄 안내입니다. 또 강팀들과의 back-to-back이 있는데요. 포틀랜드와의 홈경기를 치른 이후 밀워키 벅스, 필라델피아 식서스와의 벌써 시즌 두 번째 경기를 갖습니다. 홈인데다가 리빌딩 팀인 포틀랜드만큼 꼭 이겨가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만일 포틀랜드 전까지 패배한다면 벅스, 식서스 만만한 팀들이 아니기 때문에 시즌 초반 위기에 놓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위기 가운데 저는 사실 랩터스의 전력이 많이 마음에 걸리는데요. 일단 벤치에서는 플린, 아치우와 부셰 이 세 명이 타팀 벤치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들고, 주전 라인업에서는 일단 시아캄이 부진한 모습이 이 랩터스가 승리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시아캄의 부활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자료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감사드리고 있고요. 다음 주에는 좀 더 재미난 자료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